누가 라면 먹을 사람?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먹어볼 건 아주 매운 떡볶이, 신동엽의 아주 매운 떡볶이라고 해가지고 GS 디테일 PB 상품인가 화끈하게 땡기는 연락의 매콤한 맛이라고 되어 있는데요. 1분 30초 전자레인지 물 넣고 돌리는 제품인 것 같고요. 80g에 205kcal입니다. 가격은 1,000원을 받는데 요거를 지금 뭐 신제품이라서 그런지 음료수나 아니면 뿌셔뿌셔 하나를 무료로 주더라고요. 관심 있으신 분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좀 매울 것 같고, 저는 이제 1분 30초 2분 정도 돌리시면 되고요. 자, 조리하신 방법은 뜨거운 물을 부으시거나 뭐 찬물을, 끓는 물을 넣고 1분 30초 내지 2분 정도 돌리시면 된다고 되어 있고요. 영양성분은 당류가 6g, 나트륨이 뭐 생각보다 낮네. 21%밖에 안 돼. 매운 건데. 자, 신동엽 브랜드는 꾸찌엔 해가지고 요거 말고 무슨 뭐 짜장 뭐 골고루 4종류가 나왔더라고요. 하나씩 먹어볼 텐데요. 신동엽의 아주 매운 떡볶이 제품인데 어디서 만들었을까요? 제조는 준 FNB라는 회사에서 만들었다고 되어 있네요. 자, 열어보시면 어이? 떡볶이지? <laughs> 난 라면을 생각했어. 자, 이렇게 되어 있는데 떡볶이 쌀떡이라고 들어가 있고요. 자, 요거 뜯으셔서 자, 안쪽에다가 자, 부어주시는데 당연히 저거 빼주셔야겠죠? 자, 요거 먹지 마시라고 써 있으니까 떠주시고, 자, 스프도 당연히 미리 넣어서 자, 라면 먹는 듯한 느낌인데 라면 대신 이제 그 떡볶이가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스프는 좀 빨갛기보다는 약간 조금 고운 치즈가 섞인 듯한 그런 가루 느낌인데, 자, 물 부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 해갖고 왔는데요. 좀 냄새부터 맡아보자. 냄새는 그렇게 별로 매운맛은 안 나는데 국물을 살짝 찍어 먹어보니까 이 매운맛이 보통이 아닙니다. 어우, 매워. 그 매운맛도 보시면은 그 뭐라 그럴까, 뱃속으로 들어가면서 뱃속에서 이렇게 매운맛이 있고 입안에서 매운맛이 있는데 그 입안에서 매운 라면 그런 느낌? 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네, 카메라가 좀 꺼졌다 켜져서 일단 뭐 제대로 쫄깃하게 드시려면 떡을 한 물에다가 한 10분 정도 담가 두셨다가 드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자, 어우, 매워. 자, 아주 뭐 엽기적으로 매운 정도거나 뭐 불닭 정도까지는 아닌데 한 불닭 정도 수준은 되는 것 같고요. 어우, 꽤 매콤하네. 떡만 드실 때는 좀 덜한데 저 국물, 아우, 국물이 좀 맵네요. 칼칼한 게.
칼칼한 수준을 넘어. <laughs> 자, 그런 거 제품인데요. 아우, 그냥 좀 맵고, 자, 이따가 치즈 한 장 넣어서 돌려서 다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해갖고 왔는데요. 아우, 지금 뭐가 혀가 좀 <laughs> 거의 미각이 상실된 것 같아. 혀가 알알해서요. 아우. 자, 이렇게 저기 치즈 한 장 넣고 돌려 먹었는데, 치즈 한 장 넣으면 좀 부드러워지죠. 그렇게 될 땐 스프를 좀 덜 넣지 <laughs> 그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, 국물부터 한번 먹어볼까요? 아, 국물도 좀 낫다. 치즈가 들어가니까 낫고요. 이번엔 떡만. 아, 매워. 혀가 아직도 알알해서. 이번엔 떡하고 같이. 자, 이렇게 매우실 때는 뭐 물 드시는 것보다 우유, 그 다음에 뭐 쿨피스, 그 다음에 뭐 아이스크림 같은 거 드시는 게 좋죠. 좀 한결 낫네요. 이 매운 성분이 뭐 저기 약간 좀 기름 성분이어가지고 혀에 묻게 되면 잘 안 떨어집니다. 안 떨어지는데 물과 기름은 이렇게 같이 담가 보시면 이렇게 기름이 가라앉나, 물이 가라앉고 기름이 위에 뜨잖아요. 그런 식으로 중화가 잘 안 되는데, 예를 들어서 단백질이 들어간 우유나 그런 거 드시면 단백질하고 그런 거 섞여서 좀 매운맛이 금방 사라진다 그러니까 그런 거 같이 드시고요. 처음부터 이렇게 먹어야 되는데 <laughs> 그냥 한번 보여드렸으니까, 하여튼 좀 매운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매운맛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네요. 하여튼 참고하시고, GS25에서 1,000원 정도에 판매되고, 음료수하고 뿌셔뿌셔 둘 중에 하나 무료로 주고 있는 행사를 지금 하고 있으니까 참고해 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나 밥만 먹으면 좋겠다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